우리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말씀은 에스더서 8장 1절에서 8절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날 아하수에로 왕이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집을 왕후 에스더에게 주더니 에스더가 모르드개는 자기에게 어떻게 관계됨을 왕께 아뢰었으므로 모르드개가 왕 앞에 나오니 왕이 하만에게 거둔 반지를 빼어 모르드개에게 준지라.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하만의 집을 관리하게 하니라. 에스더가 다시 왕 앞에 말씀하며 왕의 발 앞에 엎드려 아각 사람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 한 악한 꾀를 제거하기를 울며 구하니 왕이 에스더를 향하여 금규를 내미는지라. 에스더가 일어나 왕 앞에 서서 이르되 왕이 만일 즐거워하시며 내가 왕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고 또 왕이 이 일을 좋게 여기시며 나를 좋게 보실진대 조서를 내리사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 왕의 각 지방에 있는 유다인을 진멸하려고 꾀하고 쓴 조서를 철회하소서. 내가 어찌 내 민족이 화당함을 참아보며 내 친척의 멸망함을 참아보리까 하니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하만이 유대인을 살해하려고 함으로 나무에 매달렸고 내가 그 집을 에스더에게 주었으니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니라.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철회할 수 없음이니라 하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에스더의 설득 기술 두 번째, 에스더의 설득 기술 두 번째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살 뿐만 아니라 지혜롭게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지혜를 얻고 지혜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 지혜 가운데 하나가 다른 사람을 설득하는 지혜입니다. 특별히 위기 속에 있을 때 설득의 지혜가 가장 필요합니다. 에스더가 아하수에로 왕을 설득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에스더가 참 지혜로운 여인이라는 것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왕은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라고 말하는데 저는 나라의 절반이 아니라 전부를 줄 수 있을 정도로 에스더는 참 지혜로운 현명한 여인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에스더의 지혜로운 행동으로 인해서 유다인들을 말살하고자 했던 하만이 죽게 되었습니다. 모르드개를 달고자 했던 장대에 하만 자신이 달려서 죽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에스더에게 하만의 집과 재산을 주죠. 그리고 에스더는 모르드개에게 하만의 집을 관리하게 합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모르드개에게 하만의 반지를 주어서 하만이 가지는 권리까지 주죠. 기가 막힌 반전이죠. 기가 막힌 반전입니다.
그러나 유다인을 죽이고 그들의 재산을 탈취하라는 왕의 조서는 아직 폐지가 되지 않았습니다. 철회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에스더는 아하수에로 왕에게 은혜를 구합니다. 에스더는 어떻게 아하수에로 왕을 설득하여서 에스더가 원하는 모든 것, 자신의 민족 유다인을 살리는 그 모든 목표를 이루는지 얻게 되는지 오늘 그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가지의 지혜를 지금까지 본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외모입니다. 설득에서 중요한 것은 외모입니다. 에스더가 아하수에로 왕에게 찾아갈 때는 언제였습니까? 금식한 지, 금식을 선포하죠. 3일 금식을 작정했습니다. 그리고 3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초췌한 모습으로, 아주 불쌍한 모습으로 왕 앞에 나갔습니까? 아닙니다. 아름답게 단장하고 나갔습니다. 에스더서 5장 1절과 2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제3일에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고 왕궁 안뜰 곧 어전 맞은편에 서니 왕이 어전에서 전문을 대하여 왕좌에 앉았다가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매우 사랑스러움으로 손에 잡았던 금귀를 그에게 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서 금귀 끝을 만진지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왕의 자리와 왕의 보좌와 어전의 문까지는 절대 가깝지가 않아요. 좀 먼 거리입니다. 신하들이 많은 대국이었기 때문에 먼 거리였어요. 근데 왕이 멀리서 보아도요, 에스더는요, 아름다웠어요. 빛이 났어요. 왕의 눈을 끌 정도로 빛이 나고 아름다웠습니다. 몇 년을 가까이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날 에스더는 멀리서도 아름다웠어요. 2절은 그래서 매우 사랑스러웠더라. 차밍, 매력적이었다는 거예요. 너무 매력적이었다는 거예요. 가까이 보고 싶을 정도로 매력적이고 사랑스러웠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만나서 협상을 하고 설득할 때 외모가 중요합니다. 대충 입고 나가서는 안 되죠. 특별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또 하나님의 목적을 가지고 헌신된 마음을 가지고 나갈 때는 외모도 잘 차려 입어야 됩니다. 불편한 진실하지만요, 제가 최근에 읽었던 책 가운데 불편한 진실 가운데 하나를 이야기하더라고요. 외모와 연봉의 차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잘생기거나 예쁜 사람이 똑같은 직종에 있을 때 더 많이 연봉을 받을까요? 받는데요. 이 불편한 진실이죠.
특별히 서비스업은요, 두세 배 이상 된대요. 그만큼 사람들은 외모를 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성형수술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나름대로 깔끔하게 옷을 입고 단정하게 입고 매력적인 모습으로 나갈 필요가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사람들은 일차적으로 외모를 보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저도 양복을 깔끔하게 차려입고 나가면 대부분 미국 사람들이 sir라는 말을 꼭 쓰더라고요. 우리는 하나님을 설득하러 사람을 만나러 가지 않죠. 사람을 설득하러 사람을 만나러 갑니다. 사람들은 외모를 봅니다. 외모를 사랑스럽게 꾸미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때 외모를 단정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언어이죠. 설득은 언어의 기술입니다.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언어에 대한 이야기를 참 많이 해요. 지혜의 책인 잠언도요, 언어에 대한 이야기를 참 많이 합니다. 누군가 만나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는 무엇을 준비합니까? 말입니다. 어떻게 말할 것인가를 생각하고 준비하고 가야 되는 것입니다. 에스더는 왕을 하만과 함께 잔치에 초청하죠. 왕은 에스더에게 두 번이나 너의 소원이 무엇이냐, 내가 너의 소원을 들어주겠다라고 계속해서 약속을 해요. 그러나 그 다음날 잔치에 오시면 나의 소원을 말하겠다라고 말하죠. 그리고 왕이 두 번째 잔치에 와서 세 번째로 물을 때 에스더가 어떻게 말합니까? 에스더 7장 3절과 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왕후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으며 왕이 좋게 여기시면 내 소청대로 내 생명을 내게 주시고 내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나와 내 민족이 팔려서 죽임과 돌육함과 진멸함을 당하게 되었나이다. 만일 우리가 노비로 팔렸더라면 내가 잠잠하였으리이다. 그래도 대적이 왕의 손해를 보충하지 못하였으리이다 라고 말을 해요. 얼마나 사랑스럽게 말하는지 몰라요. 겸손하게 자신을 최대한 낮추고 왕은 최대한 높이면서도 자기의 상황을 아주 문학적으로 표현을 하잖아요. 그리고 자신의 민족을 죽이는 것은 왕에게 손해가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자신의 민족을 살리는 것이 왕에게 유익하다라고 말을 하죠. 옳고 그름을 따지기보다는 왕의 이익을 이야기하죠. 세 번째로는 감정입니다. 설득할 때는 그래도 마지막에는 감정적인 요소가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 8장 3절을 보게 되면 에스더가 다시 왕 앞에서 말씀하며 왕의 발 아래 엎드려 아각 사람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 한 악한 꾀를 제거하기를 울며 구했대요. 울었대요.
이제 마지막 단계니까 마지막 하나를 얻어야 되는데 울면서 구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왕의 발 아래서 엎드렸고요. 그리고 울면서 간구했습니다. 근데 마지막 간구할 때 에스더의 말을 보세요. 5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르되 왕이 만일 즐겨하시면, 왕이 만일 즐겨하시며 내가 왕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고 또 왕의 이 일을 좋게 여기시며 나를 좋게 보실진대 조서를 내리사 아각 사람 하므다다의 아들 하만이 왕의 각 지방에 있는 유다인을 진멸하라고 꾀하려고 쓴 조서를 철회하소서라고 요구하죠. 여기에서 말할 때요, 누구에게 주도권을 줘요? 결정의 주도권을 누구에게 줘요? 왕에게 주잖아요. 그래서 왕이 즐거워하시면, 내가 왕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으면, 왕이 이 일을 좋게 여기시면, 왕이 나를 좋게 보시면 하면서 네 번이나 반복해서 왕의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이 정도면 왕이 당연히 에스더의 소원을 들어주고자 하죠. 그러면서 왕을 공격하거나 왕의 책임을 묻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 조서는 왕의 이름이 적혀 있고 왕의 인장이 찍혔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요, 이 페르시아 각 지방의 유다인들을 진멸하는 조서를 누가 썼다고 말해요? 아각 사람 하므다다의 아들 하만이라고 분명히 말해요. 왕에게 어떤 책임에 대한 언급을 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이 에스더가요, you statement 쓰지 않고 I statement를 써요. You, 당신 때문에, 왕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왕이 어떻게 이런 일에 동조할 수 있습니까? 당신은 악한 왕입니다. You, 당신, you statement를 쓰지 않아요. 오히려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I statement를 쓰죠. 그래서 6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I statement죠. 나로 시작하잖아. 내가 주어잖아. 내가 어찌 내 민족이 화당함을 참아보며 내가 내 친척의 멸망함을 참아보리까라고 I statement를 쓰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에스더는요, 현대 상담학이나 설득하기 좋은 샘플이 되는 여인입니다. 결국 누가 유다인을 살리는 해결책을 제시해요? 에스더가 말하지 않아요. 왕 자신이에요. 아하수에로 왕이 어떤 해결책을 줍니까? 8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뜻대로, 너희 뜻대로 쓰라는, 너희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칠지라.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철회할 수 없습니다. 왕도 철회할 수 없다는 거예요. 다시 쓰라는 거예요. 왕의 조서는 철회할 수 없으니까 유다인 말살의 조서를 무력화시키는 새로운 왕의 조서를 너희 뜻대로 작성해서 보내라는 거예요. 이 해결책을 누가 말해요? 왕이 말해요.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주만 신뢰하며 살아야 됩니다. 열심히 기도하며 말씀을 읽으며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지혜롭게 행동하지 못하여서요, 오히려 더 큰 피해를 보거나 어려운 가운데 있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지혜로워야 돼요. 사회생활은 인간관계입니다. 내가 원하는 목적, 특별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목적을 이루는 데에서는요, 지혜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역할이 있습니다. 그럴 때 가끔 사람을 설득해야 될 때도 있고요, 그들의 마음을 얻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이때 이 에스더의 설득의 기술을 따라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외모를 말끔하게 매력적으로 꾸미세요. 사람들은 외모를 봅니다. 어떻게 하면 상대방을 높이고 그들에게 이익이 된다라는 말을 지혜롭게 할 것인가, 말할 것인가 준비하고 만나세요. 상대방을 공격하지 마세요. 공격하면 얻지 못해요. 상대방의 의향과 생각을 존중하세요. 그들의 권위나 그들의 위치를 존중해 주세요. 그러면 그들의 입에서 좋은 해결책과 좋은 답이 나올 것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바를 3배, 4배 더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무대포로 신앙생활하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지혜로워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더욱더 지혜로우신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지혜로웠습니다. 말씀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더 지혜로웠습니다. 기도를 통해 사람을 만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을 얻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소원을 아뢰 뿐만 아니라 그것을 얻는 자였기 때문에 사람들에게도 지혜롭게 말하고 지혜롭게 행동하고 지혜로움을 통해서 존경과 사랑을 받았나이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더욱더 말씀과 기도 생활을 통해서 지혜롭게 하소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더 지혜롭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도 지혜롭게 말하고 지혜롭게 설득하고 지혜롭게 행동하여서 수많은 영혼들을 주께로 이끄는 저희들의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